안녕하세요, 여러분. 낯선 어떠한 그런 시작 화면이죠? <laughs> 자유부인이란 이런 걸까? 따라라, 인천공항. 어? 아니지. 인천공항이 아니지? 죄송해요. 김포공항. 너무 외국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들켜버렸네. 어, 오늘 홀리뱅이 제주도에 공연이 있어가지고 공연을 하려고 지금 공항에 왔어요. 너무 일찍 와버려서 <laughs> 너무 피곤하다. 배고픔을 조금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 네?
롯데리아에 있다고 합니다, 지금.
어머, 애기들이 원래, 원래 와, 벌써 와있다네? 누군데요?
그 타로님이랑 제이님 와 있.
아, 타로랑 제인이가 먼저 와있대? 나 진짜 너무 지루할 뻔했어.
뭐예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가 나오나요?
이마, 이마, 뭐 피부
이렇게 찍으시면.
음.
진단하는 건가?
요즘에 이렇게 찍는 거래. 아이키한테 배웠어.
오늘 뭐, 뭐 드실 거예요, 저녁에?
어? 아, 나 그 계, 이제부터 계획해야겠다. 제주 촌집이라고 그, 아니, 아니야.
약간 백반.
거기 상, 고깃집인데 진짜 맛있어.
아,
돼지.
응, 응. 그래서
돼지 먹어야지.
흑돼지 먹긴 해야지.
청소 개하고.
아, 예약 안 된대요? 아, 응, 거기도 있는데? 이영자 언니가 추천해 주셨다는 그,
그럼 거기 가야지.
어, 거기가 뭐였지?
이영재 언니가 추천해줬으면 거긴 무조건 가야지.
맞아, 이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응.
어, 예약.
좋다. 거기로 가시죠.
네. 어, 내가 안 찍고 있었나? 설마. 거기 다 찍고 있지?
네, 찍고 있어요.
응.
여러분 잘, 이- 오늘은 안 울었어요?
엄마 있으니까. 내가 없으면 우리 엄마가 여보 하고 싶은 거 다 해, 다 할 수 있게 해주거든? 티비도 계속 보여주고, 뭐, 혼내지도 않고.
와, 할머니 오는 날이 단축날이네.
나중에는 막 엄마, 언니, 엄마 빨리 가 이러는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진짜 서운할 것 같아.
너무 사춘기 오면 어떡할 거예요?
말도 안 하고 방문 쾅 닫고 들어가면.
너 일단 나와.
방금 쾅 닫고 들어왔는데 바람 소리가 그런 거야.
어, 무서워. 너 일단 나와.
바람 때문에 다친 거야.
근데 진짜 그 말 해봤다, 안 해봤다?
해봤죠.
나도 해봤어.
해봤던 거, 해봤던 것 같기도 해.
딱 닫고 문 딱 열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찔려가지고.
유리는 검색대 들어갔다는데요?
아, 이미?
네.
아니, 할 거 진짜 없는데?
아.
걔 원래 그러잖아. 저희는 공항 와도 별로 모여서 안 들어가요. 우리 왜 그럴까? 그리고 또 어떻게 똑같은 애들끼리 만났을까? 이렇게.
그러게.
아니야, 나는 그래도 다 같이 들어가는 편이야.
아, 진짜요?
니네끼리 다니면서 그렇게 된 거지.
난 혼자가 좋아.
그래서 만나서 들어가더라고, 들어갈 때.
자리, 비행기.
선생님 아직도 여고생 같네.
비행기 자리 떨어져 앉으면 서운하다, 안 서운하다. 짤을 예약했는데 만약에 제가 어, 나 혼자 앉고 싶은데 해서 제가 바꿨어요, 자리. 서운하다, 안 서운하다.
어, 왜?
그냥, 그냥 혼자 앉고 싶지 않아요?
화장실 가기 편하게 복도 좌석으로 바꿀게요. 이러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어, 여기 세 분 짜르르 계시네.
오늘은 다들
자, 드디어 제 제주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제주도. 짜란. 제주도 오니까 기분이 어때?
아, 너무 좋아요. 하지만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날씨가 좀 아쉽긴 해. 와, 나 근데 이렇게 비 많이 오는 제주공항 처음인 것 같아. 아, 날씨가 좀 아쉽다, 그지? 근데 우리 공연 오늘 실내지?
네, 거기 바, 바둑을.
음, 내일부터 안 와요? 나 살짝 얄, 날씨 요정인데.
진짜요?
어, 나는 좀 가면 날씨 좋아지는 그런 편.
가면 좋아지는 거예요?
믿어볼까? 한번 믿어볼까?
어차피 어차피 못 먹어도 그래 지금.
<laughs> 여기 말 안 하면은 엘에이라고 뻥치.
선생님 여기 어디시죠?
자, 여기는 아, 피닉스 아일랜드 맞나요?
오, 예, 맞아요.
피닉스 아일랜드고요. 여기가 이제 우리가 오늘 공연을 할 장소이자 저희가 제주도에 있는 동안 묵을 숙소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 관계로 지금 공연 전에 지금 쫄딱 비 맞은 생지가 됐고요. 오늘 샵 갔다 왔는데 지금 아무짝에도 지금 <laughs> 무용지물이 돼버렸어요. 지금 어떡하면 좋죠?
끝! 끝! 멘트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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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더워.
오늘 만덕이네를 가려고 했지만 좋은 거를 대접을 해주, 해주시겠다고 해가지고 만덕이네는 내일 점심에 가기로 했고 우리는 좋은 거 오늘 먹으러 가요.
그럼 거기 흑돼지예요? 맛있는
제주도 좋은 거 뭐야?
회?
뭐니 뭐니 해도 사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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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차 어떻게 소맥 한 잔 말아드려요?
한잔 하셔야지.
아, 오늘은 하셔야죠.
자유분인데. 그래서 드신다고 안 드신다고 말씀해 주세요.
주량이
한 잔만 주시고.
아, 드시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우리 강남 가까운 로아가 살짝 이런 거 해줘.
요게 아마 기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아니. 자.
이브리노.
맛있다.
다들 노로바이러스 안 걸려봤어?
응.
음.
굴 진짜 맛있다.
걸려 걸렸었는데.
맛있지, 맛있지.
음.
음.
네.
굴 드세요.
어, 네, 감사합니다.
맛있다. 나 지금 챙길 남편도 자식도 없어서 너무 편하게 잘 먹고 있어.
얘들? 얘들? 얘 내지?
하지만 맛있는 걸 먹으면 제일 먼저 생각나.
생각나죠?
어.
난 아직 생각 안 들었어. 우와, 맛있다. 예.
그러네. 이제 유부가 둘이네.
그러니까. 그러게요.
가세요?
막내즈, 유부즈, 우리는 뭐지?
너 되게 좋아.
얘는 성깔지.
석다리와 땅꼬마즈.
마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다시마도 너무 맛있고.
음.
몸에 좋아, 여자한테 좋아.
많이 드시, 많이 드시시오.
너 다시마 싫어하지?
맛있다.
아니, 나 다시마 좋아해.
너구리 다시마 안 먹어?
먹어요?
너 너구리?
안 좋아해요?
안 먹어?
어, 나 안 먹는데?
너구리?
언니, 귀한 거야?
나도 나도 안 먹어.
너구리 다시마를 안 먹어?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하고 다시마 버려.
왜? 나 그거를 먹어본다는 생각을 안 해봤어.
나도.
그냥 도구.
어, 먹어.
국물 메뉴.
언니 같이 먹자.
쏜다, 영롱하다, 영롱하다.
네, 나눠서, 네, 나눠서, 나눠서 주죠.
너무 커.
자기야, 딱새우 싫어?
오.
괜찮네.
딱새우 나 별로 안 좋아해. 나 은근히 편식하네. 나 해산물 되게 좋아하는데.
너 많이 안 먹는데?
선생님의 해산물 정의가 뭐예요?
조개구이.
소라, 새우, 음. 약간 그, 그, 갑각류들?
끝에까지 안 나왔어.
어, 약간 프로틴.
메인에 드리겠습니다.
우와, 우와, 좋아.
아,
밀어.
이거 광어 이거.
음.
광어?
아니야, 내일은 이제 그 쉬는 거야.
광어 이거 같은데?
몰라, 뭘 뭐든 먹어보지 뭐.
쌤 얼굴 빨개요.
언니가 다 드신 거예요?
그니까.
이제 한 잔 더 드려요?
아니!
저 바로 주무셔.
감사합니다.
오늘 푹 주무시는 거지 뭐. 아, 언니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음.
잠깐 술찌가 좀 까부네.
오늘 까부는 날이니까.
아, 근데 여기 변화가 없는데?
그래.
저 원래 얼굴 티가 안 나요, 오빠.
음.
나만 억울해.
빨개져.
나만 억울해.
음!
나도.
쌤 아직도 빨개.
나만 억울해.
이렇게 생긴 분명히 있었는데 없어졌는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근데 우리 게임 같은 거 안 해요?
아이스크림 빵 한번 해요.
아, 아이스크림 먹겠다.
어, 좋아. 우리 이거 끝나고 우리 아이스크림빵 가자. 네. 쏠 거면 베라 정도는 해야지.
정한이님 괜찮으시겠어요?
왜, 뭐가 안 돼요? 왜 안 돼요?
야, 너무 빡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너무 미쳤는데?
프로, 프로 계산로 아니세요? 나이 순으로 가시죠.
아, 이럴 때 또 나이 순이야.
아니, 가위바위보해, 가위바위보.
원래 맨날 원래 원래 맨날 안 내면 먼저 하기 가위바위보! 제가 일 등인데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아, 뭐야. 그러면 이거 왜 했어?
아, 차라리 근데 이게 낫겠다. 지금 너무 꼬였어.
그래, 해라, 해.
맞아, 맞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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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러면은 너, 뭐, 뭐, 일 번 누구야?
언니 맞아! 그 다음에 언니가 순서 정해.
아, 일 번 타자 박예슬 타로미로미 테라피 갑니다.
박예슬. 끝에서 해, 해.
그러자.
갑니다.
아, 왜 떨리노?
어, 이게 뭐야? 우와, 우와, 이게 뭐야?
너 정말 대단한 애야.
우와.
어.
이거 막 낚시켜버려. 아니, 왜 이렇게 구겨졌어?
왜 구부렸어요?
나인 거를 좀 약간 하려고.
아, 티내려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잘 먹겠습니다.
아, 고마워, 로아야. 잘 먹을게.
Yes!
아, 재미없어.
지금 야, 이렇게 치면은 낙 아니면 무조건 이기는 거잖아.
아니, 근데 이걸 낚시킬 수 있지.
그쵸? 그러니까 그러면 낙 플러스 낙은 무조건 다시 해야 되고 이 중에 제일 마지막에 있는 사람.
아, 꼴찌?
낙 플러스.
그래, 그냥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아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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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너 조심해. 너 조심해. 너. 너. 너 진짜 재밌게 해.
너, 너 진짜 재미없었다.
야, 코코몽 let's go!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네 명이서 하는 거죠?
가만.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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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난나라나,
쏴!
나 골반이 안 멈추는 병에 걸렸어.
난나라나라나라, 난나라나.
나! 너 꼴찌 되겠다!
응, 응, 아, 아, 아.
삼, 이,
아!
오케이, 너다, 너다.
바보야!
너랑 나.
빠밤. 어, 나 이거 진짜 떨려.
나! 과연! 와! 대박!
와, 예슬아, 너 많이 하니까 늘었다, 너?
와, 대박. 어, 이거 중앙, 중앙일 걸고 가능?
진짜 늘었어.
자, 낙이어도 쏘고, 얘보다 못 가도 쏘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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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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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다들, 다들 두고 봐.
난나라나, 난나라나라나라, 박타로 갔어.
자, 베라 이동하시죠.
난나라나. 박. 아이스크림 먹게 해주세요.
사장님, 싱글 콘으로 여덟 개 민트 초코 주시면 돼요.
안 돼, 안 돼.
Single regular?
Regular?
Single king.
아, 맘대로 해.
Single king king.
빨리 골라.
그러면 초콜릿 무스.
오, 사, 삼.
자, 컵 일 번. 나.
그녀, 그녀가 겨, 결제를 하러 옵니다.
해가줘. 이천구백 원.
정립을 하게 해줄게. 정립은 예슬이가 할게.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민첩한 하루 되시고요.
서로 잘 먹게.
맛있게 드세요. 잘 먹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laughs> 지금 들어와서 씻고 머리를 감고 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공연도 잘했고 맛있는 밥도 먹었고 야무지게 지낸 것 같고 이제 자고 일어나서 내일은 또 어떤 재밌는 일이 있을지 계속 한번 제가 음, 할 수 있는 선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 자, 진짜 거짓말같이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날씨가 맑아졌고 하늘이 개어버렸어요. 그리고 다 모두가 한마음처럼 좀 쉬고 싶다는 어떤 마음이라 지금 진짜 느지막하게 점심부터 움직이기로 했어요. 자, 머리를 쫙쫙 어제 자기 전에 머리를 감고 잤으니까 뭐, 아, 화장하는 거부터 찍을 걸 그랬다. 아, 오늘도 화장은 오, 오 분 컷이었는데. 아, 하지만 뭐 사실 오 분 컷이라서 보여줄 게 없어. 모자 이렇게 쓰고. 아, 귀엽다. 그죠? 귀여워, 귀여워. 써? 마라. 써? 마라. 써? 마라.
일단 챙긴다.
써?
저도 가방에 챙겼어요.
일단 챙긴다. 오케이. 자.
지저리 먹을 준비가 되었어.
야, 이제 드디어 제주도 온 것 같아. 오늘 드디어 왔다. 은갈치조림 점심 세 개랑 저 두루치기 점심 세 개, 이렇게 세 개 세 개 주세요. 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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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치. 음, 음. 문어는 지금 먹어야 돼.
문어를 지금 먹어요.
왜냐면 문어는 너무 오래 익으면 더 질겨져.
감자 드릴까요? 고구마는 없어요? 없어요. 그냥 그냥. 본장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레드카드예요.
감자 하나 주세요.
이거 알도 먹는 건가 원래? 갈치?
그러니까 있는 거 아니야?
먹어볼까?
야, 너 그렇게 먹어?
어때? 맛있어? 고소해.
얘를 끝에 이렇게
나 사실 한이팔칠에 가려진 원진 구호야.
아닌데
아, 뼈 바르기 귀찮으면 그냥 먹으면 되지.
이게 샥샥샥 뼈를 잘 이렇게 어 갈치를 잘 발라 먹어야지. 음, 팅커벨도 생선 잘 발라요?
저 잘 발라 먹어요.
아, 그래야지 이쁨 받지. 음, 잘하고 있어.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응. 아니, 나 말고 <laughs> 여자친구한테.
여자친구한테.
안 그래도 여수 사람인데 생선을 못 먹어가지고 가스를 못 발라서.
왜?
여자친구분이요?
제가 갈라드릴게요.
어머, 뭔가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아,
sweet할 것 같아, 여자친구.
여자친구한테 잘할 것 같아.
어,
나중에. 저 고주혁 씨 여자친구인데요. 하나도 안 잘해주거든요? <laughs> 이거 막.
댓글 남길 수도 있어요.
언니들 잘못하셨어요.
어.
그러면 주영님이 먼저 좋아했어요?
어, 네, 맞습니다.
그 고백했어?
어, 네.
우와.
자기죠? 어디서 만났어요?
저 소, 소개팅으로 만났습니다.
오, 소개팅, 오.
예.
아, 여자친구 근데 진짜 미인이야.
어, 감사합니다.
좋다, 좋다.
어머!
이런, 이런 팔불출 좋다, 그치?
어, 리얼이다. 어머.
우리 팔불출 좋아해.
그러니까.
남자는 이래야 테토지.
맞아. 맛있게 잘 먹었다.
오케이, 이따 카페 내기해?
무슨 얘기야?
내기해 말아.
아니면 저녁밥 네, 저녁밥에 내기?
커피 내기?
저녁밥은 좀 세.
아니, 전 저녁밥 먹을 때 아, 어제처럼 뭐 후식, 후식 그런 거?
음,
그냥 예진이랑 다 같이 있을 때?
음, 그래. 난 두 번 할라 그랬지. 끼니마다.
쌤, 두 번 걸리면 어떡하려고요?
뭐 좋지 뭐. 니네 밥도 사, 뭐 맛있는 거 사주고 뭐.
눈물도 흘리고?
음, 음, 음. 아, 잘 먹신다. 마음에 들어. 허허허, 잘 먹었습니다. 저거 무슨 광경이냐. 안녕. 귀여워.
귀엽죠? 귀엽다니까.
안녕.
안녕하세요, 순희 씨. 여기 길거리 인터뷰 나왔는데 인터뷰 해주실 수 있나요?
다들 섭지코지 그네 타러 오세요.
누구야?
어. 자, 오늘도 베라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laughs>